모이자, 모 준비. 하나 아, 자녀들에게 반느신앙을 물려주고 싶은 사람은 다 아, 모이자. 성경을 하나님 말씀으로 믿는 사람은 다 모이자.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 심을 듣는 사람들을 다 모이자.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다 모이자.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다 모이자. 그럴 수 있는 사람들은 다 모이자. 나쁜 차을경제권을 반대하는 사람들은 다 모이자. 하는 사람들은 다 모이자. 모이자. 진리를 지키고, 지키고 싶은 사람들은 다 모이자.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다 모이자. 모이자. 대한민국 교회요 다 모이자. 대한민국에 있는 성도요 다 모이자. 공부차 한 대만 있어도 다, 다 모이자. 모이자.